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장미꽃을 만들어서 이렇게 미니 꽃다발로 만들어 봤어요. 요 장미꽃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장미꽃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잘라 줄 거냐면 이렇게 달팽이 모양으로 그냥 돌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잘라주면 돼요. 한번 잘라 볼게요. 이렇게 꽃 모양처럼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잘라주면 돼요. 이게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전체 돌아가면서 잘라주면 돼요. 저는 그리지 않고 그냥 한번 잘라볼게요. 이런 식으로 잘라줍니다. 끝에를 돌아가면서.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꽃 모양으로 잘랐어요. 자, 이제 장미 꽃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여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말아줍니다. 여기 끝에를 맞추어서 이렇게 말아줍니다. 이쑤시개는 어느 정도 말았다 싶으면 빼주세요. 빼서 끝까지 말고 약간 마른 걸 이렇게 조금 풀어주세요. 이렇게 풀고 여기 중심에 목공풀을 붙여서, 그냥 풀로는 안 붙여져요. 목공풀을 이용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도 꼭 눌러서 붙게 해야 돼요. 안에도. 자, 이제 줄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초록색이 바닥을 향하게 두고 이쑤시개를 여기 끝에다가 말아줍니다.
끝에 말아서 여기를 돌돌 말아서 붙여주세요. 이때 이쑤시개를 넣어도 되고 빼도 돼요. 자, 여기 풀칠해서 끝까지. 자, 이제 이 줄기에 꽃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끝을 일단 한번 일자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서 여기 3등분으로 끝에를 이렇게 두 번, 세 번 잘라서 요거를 이렇게 뒤로 펼쳐주세요. 요렇게 펼쳐서 여기에 목공풀로 바르고 여기 뒤에 이 꽃을 붙여줘. 요렇게 만들면 한 송이가 만들어졌어요. 요렇게 장미꽃을 여러 개 만들어서 꽃다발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장미꽃 포장할 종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색종이 한 장을 원하는 색상을 바닥을 향하게 두고 여기 있는 이 모서리가 요 삼각형이 이쪽으로 오게 접어주는 거예요. 자, 여기 삼각형이랑 여기 삼각형이랑 같게. 자, 접으면서 삼각형 간격을, 삼각형 모양을 대충 비슷하게 접어줍니다. 요렇게 접어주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접고 여기와 여기가 만나게 둥글게 말아주세요. 그럼 이렇게 돼요. 자, 한번 붙여볼게요. 여기에 풀칠해서 자, 다시 말아서 요 삼각형이 겹쳐지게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포장 종이가 만들어졌어요. 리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리본끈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색종이로 접어서 리본을 만들어서 붙여도 된답니다. 자, 먼저 여기 끝에서 한 6cm, 7cm, 여기 끝에서 양 끝에서 7cm 정도 되는 지점을 잡고 두 개를 이렇게 겹쳐주세요.
겹쳐서 여기 중심을 잡고 여기 남아있던 이 링 중심에 여기 그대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래서 여기 중심을 모아줍니다. 모아서 빵끈으로 앞에서부터 뒤로 넘겨서 여기를 이렇게 감아주면 리본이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중심에 이렇게 비즈를 붙이면 예쁜 리본이 되겠죠? 자, 이제 포장을 해볼게요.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장미꽃을 이렇게 만들고 왔어요. 자, 이 포장 용지 요 끝에 구멍이 없잖아요. 여기에 아주 조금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서 구멍을 내줬어요. 이 포장을 해볼게요. 이 구멍 사이로 이렇게 장미꽃을 넣어줍니다. 예쁘게 높이를 맞추면서 자리를 이렇게, 자, 이렇게 예쁘게 자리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또 이렇게 잡고 이 부분은 끝에는 이렇게 일정하게 일자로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마스킹 테이프로 감아줄게요. 자, 아까 만들어 놨던 리본을 여기 앞부분이 제일 예쁜 곳에 여기다가 리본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장미꽃 미니 꽃다발이 만들어졌어요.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선물해 보세요.